앞전망이 탁 트여 있습니다. 주인분께서 이 마을 전경이 좋아서 이 방향으로 딱 건축을 하셨다고 합니다. <laughs> 엄청 넓습니다. 야, 들어오자마자 눈에 띄는 게 전면 창호예요. 벽면의 거의 구십 퍼센트가 다 창호입니다. 하, 아래에서 봤을 때 그 멋있던 이 천정이 여기 다 있잖아요. 탁 내려가면서 저 아래쪽에 우리 주택 앞마당까지 시원하게 보이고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양평군 서종면 수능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인데요. 이곳의 도로명 주소가 바로 황순원로예요. 소설 소나기의 배경처럼 그 풋풋한 자연경관이 그대로 살아있는 듯한 감수성을 느낄 수 있는 마을입니다. 마을길 따라 올라가면서 보니까 와, 이 동네 집들이 참 좋네요. 여유로움도 느껴지고 상당히 개성 있게 잘 건축을 했습니다. 마을길에 딱 붙어있는 이 주택이 오늘의 우리 주택입니다. 보니까 마을길 쪽으로 차를 댈 수 있는 차고지가 있어요. 지금 비를 안 맞게끔 비가림 시설을 하고 앞쪽에는 자동으로 열고 닫을 수 있는 오버헤드 도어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야, 주차장이 차고지가 안쪽으로 깊어요. 그래서 차량 두 대 아주 넉넉하게 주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안쪽으로도 공간이 더 있네요. 여기 투수블럭을 깔아갖고 여기까지 차량을 대시면 한 세 대까지도 차량 충분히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투수블럭이 끝나는 지점부터는 잔디마당이고요. 널찍하게 잘 잔디가 퍼져 있습니다. 그리고 주택부지의 경계 쪽으로는 여러 가지 수목들이 잘 식재가 되어 있고, 야, 진짜 모양 잘 잡아갖고 수형 좋게 잘 키우신 것 같습니다. 한쪽에는 야외 수도도 잘 설치가 되어 있어요. 큼지막하고 튼튼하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야외 등도 군데군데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야간에도 불편함 없이 앞마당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. 지방도에서 마을길 따라 많이 올라오지 않은 것 같은데 전망이 꽤 좋은데요? 앞전망이 탁 트여 있습니다. 주인분께서 이 마을 전경이 좋아서 이 방향으로 딱 건축을 하셨다고 합니다. 앞마당의 끝쪽으로는 딱 구분해 놓은 텃밭이 있어요. 이 정도 크기면 딱 좋습니다. 우리 가족 김장배추도 여기 다 심을 수가 있고요. 쌈채소도 이 정도면 충분히 재배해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제가 둘러보면서 정말 좋은 게 다닐 수 있는 동선에다가 이렇게 투수블럭을 다 깔아놨어요. 신발 지저분해지지 않고 풀잎 안 묻고도 충분히 우리 주택 앞마당 뭐 여기저기 다 다닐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주택의 앞쪽에는 데크 시설을 하셨는데 데크가 목재 데크가 아니라 석재 데크예요. 모양도 깔끔하고 튼튼합니다. 야, 이 데크 조금 올라왔다고 경치가 달라지네요. 크.
진짜 이렇게 산이 다 갈라져 있고 앞에 소나무가 중심을 딱 잡은 것 같아요. 진짜 풍경화 하나 그려도 될 정도의 아름다운 마을 풍경입니다. 우리 주택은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튼튼한 건물입니다. 지붕 모양이 굉장히 재밌어요. 지붕의 마감재는 징크인데 징크 색깔과 빨간 벽돌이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모습이 굉장히 예쁜 주택입니다. 경사를 이용해서 입체감을 주셨는데 지붕의 모양도 재밌지만 뒤쪽에 태양광을 설치해서 실용성까지 갖추었습니다. 주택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입구는 계단으로 되어 있는데요. 지금 석재 데크가 앞쪽부터 쭉 이어져 있어요. 그리고 주차장에 비가림 시설이 여기까지 되어 있습니다. 포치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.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. 와, 현관문 무거워요. 굉장히 묵직한 단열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전실은 삼십 평대 아파트 전실 크기입니다. 와, 바닥에 대리석으로 마감을 하셨네요. 그리고 한쪽 벽면에는 신발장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삼연동 중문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내부 들어오니까 한쪽에는 각각의 공간으로 갈 수 있는 통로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반대쪽은 키친룸과 거실이 한 공간에 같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<laughs> 엄청 넓습니다. 야, 들어오자마자 눈에 띄는 게 전면 창호예요. 벽면의 거의 구십 퍼센트가 다 창호입니다. 시원하게 전면 풍경이 보이고요. 야, 그리고 층고가 굉장히 높은데 천정의 형태가 굉장히 예쁩니다. 밖에서 지붕이 굉장히 예쁘다고 했잖아요. 그 지붕 모양 그대로 천정 마감을 했어요. 야, 진짜 이 입체감 어쩔 거예요. 이 입체감이 이 층에 천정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. 공간이 워낙에 넓어요. 넓다 보니까 한 절반 뚝 떼갖고 <laughs> 싱크대를 짜셨는데, 와, 거의 뭐 육십, 칠십 평대 아파트에 있는 싱크대예요. 야, 디귿자 형태로 하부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상부장도 기역자 형태로 쭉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끝에는 키 큰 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데 냉장고 두 대, 빌트인 광파 오븐 렌지 뭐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인덕션. 예. 그리고 싱크대 도어도 굉장히 고급 도어예요. 예. 하, 굉장히 이쁘네요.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싱크대입니다. 싱크대 안쪽으로는 식사를 하실 수 있는 다이닝 테이블이 있는데요. 여기 등이 저 위쪽 천정에서 <laughs> 내려와 있어요. <laughs> 쫙 내려와서 예쁘게 이 식탁을 비춰주고 있고요. 식사할 수 있는 공간까지 넉넉합니다. 와, 거실과 주방 공간에 압도됐는데 다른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입구 쪽 옆으로는 욕실 겸 화장실이 있어요. 내부 크기는 크지는 않지만 관리 상태 최상급이고 하, 창호랑 이런 거 채광 잘 받고 있는 아주 따뜻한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 옆으로는 창고가 있어요. 하, 요런 창고 있으면 뭐 청소기라든가 짐들, 캐리어 이런 거 보관하기 좋아서 꼭 필요한 공간입니다. 계단 옆으로는 일 층에 작은 방이 있어요. 침실 겸 서재로 현재 이용을 하고 계신데 우리 주택 입체감이 워낙에 좋잖아요. 그래서 이 방 한쪽 벽면은 약간 사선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벽체에도 이렇게 시야가 닿는 위치에 창호를 설치해서 개방감을 한껏 높여줬습니다. 가운데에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. 그리고 맞은편에는 우리 주택 일 층에 메인 침실이 있습니다. 야, 널찍해요. 일반적인 삼십 평대 아파트 안방 크기고요. 들어오자마자 전면에 있는 창호, 옆쪽 창호로 해갖고 개방감이 엄청 좋아요. 와, 이 메인 침실 천정을 여기도 입체감을 잘 살려놨어요. 이렇게 사선으로 경사가 이루어진 천정입니다. 그리고 창호의 반대쪽으로는 이렇게 벽체 세워갖고 드레스룸으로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메인 침실 입구 쪽으로 전용으로 쓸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 있습니다. 문을 열었을 때 좌변기와 세면대만 있는 줄 알았는데 안쪽 보니까 유리 파티션으로 완벽하게 공간 분리를 해놓은 샤워룸이 있습니다. 나오면 이 층으로 올라가실 수가 있는데요. 이 층 밑 그리고 옆 공간을 활용해서 세탁실 겸 창고 공간으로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안쪽에 문이 있어요. 문이 있어서 나가보니까 아, 여기는 확장된 다용도실 공간입니다. 공간이 널찍하고 비를 안 맞을 수 있게끔 시설을 다 하셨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물건들이 굉장히 많은데도 넉넉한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. 반대쪽에는 보일러가 있어요. 보일러실도 겸해서 활용을 하고 있고요. 가장 끝쪽에 문이 하나 있는데 이 문을 통하면 아까 보셨던 우리 주택의 텃밭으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요. 하드우드 이용해서 튼튼하게 잘 만들었고 이 난간이 참 재밌습니다. <laughs> 튼튼해요. U자형으로 계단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경사도도 굉장히 좋습니다. 계단 참에는 이런 창호가 있고 아래쪽에는 열릴 수 있는 창호라서 채광도 받지만 환기까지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야, 이 층 올라오니까 작은 통로 공간이 있고요. 앞쪽에 난간이 철골 구조물하고 유리로 딱 설치해 나가서 개방감이 일단 좋고요. 하, 아래에서 봤을 때 그 멋있던 이 천정이 여기 딱 있잖아요. 딱 내려가면서 저 아래쪽에 우리 주택 앞마당까지 시원하게 보이고 있습니다. 계단 옆쪽으로는 이 층에 작은 방이 있어요. 야, 진짜 방 구조도 굉장히 재밌어요. 입체감이 참 좋은데 창이 같은 높이에 설치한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 높이가 틀려요. 단열이 잘 되는 창 잘 설치하셨는데 이런 것들도 하나의 인테리어 요소로 굉장히 예쁘게 보이고 있습니다. 통로 끝쪽으로는 약간의 공간이 있는데요. 여기 오면 탁 드는 생각이 있죠. 창이 이렇게 낮게 설치되어 있잖아요. 여기 좌식 의자랑 좌식 테이블 놓으면 이제 바깥 풍경 보면서 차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잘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
가운데에는 이 층에 메인 침실이 있습니다. 이야, 진짜 이 방도 입체감이 좋아요. 방의 벽면도 그렇지만 천정의 입체감까지 잘 살아있고요. 여기도 창도 재밌고 채광도 잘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방에는 독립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 있습니다. 내부 구조가 굉장히 입체감이 좋고요. 관리 상태도 좋은데 천정에 목재로 마감을 했어요. 아, 굉장히 고급스럽고요. 이 욕실 겸 화장실은 조명이 간접 조명이에요. 창을 통해서 개방감도 좋고 채광도 잘 되기 때문에 이 정도 조명만 있어도 충분합니다. 경기도 양평군 서종면 수능리에 위치한 우리 주택은요, 부지의 면적이 팔백이십사 제곱미터 이백사십구 평입니다. 지목은 대지와 답, 도로 지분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건물의 연면적은 백칠십이 점 사일 제곱미터 오십이 평이고요. 철근 콘크리트로 지은 튼튼한 이 층 주택입니다. 내부에 방 네 개, 화장실 세 개 갖추고 있고요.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사일에 준공되었습니다. 주차는 세 대 가능하고요. 수도는 지하수, 난방 방식은 지열보일러입니다. 우리 주택까지 오시는 길은요, 서울 잠실에서 사십 분이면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. 두물머리 아이씨에서 나와서 딱 오 분이면 오실 수 있는 거리예요. 주택에서 십 분 정도 가시면 서종면 생활권이 있는데요. 편리한 생활권까지 잘 갖추고 있습니다. 우리 주택 내부를 다 둘러봤는데요. 주택이 밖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묵직하고 튼튼한 느낌이 강했거든요. 근데 내부를 둘러보니까 와, 굉장히 세심하고 세련미가 넘치는 주택이었습니다. 이러한 우리 주택 가격은 칠억 이천입니다. 주택은 이러한 미가 있었고요. 바깥에 이 앞마당과 텃밭은 또 전원생활을 하면서 느낄 수 있는 그런 감성을 다 느낄 수 있게끔 구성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. 다양한 아름다움이 있는 우리 주택 마음에 드셨다면 지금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더 많은 매물과 현장은 땅집티비에서 확인해 주세요. 오늘도 감사드립니다.